아일랜드로 어학연수를 가기 위해서는 한국에서 어학원을 선택하고 학비를 완납하여 school letter를 받은 후 school letter를 갖고 출국하여야 합니다. 아일랜드 어학연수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아일랜드 어학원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자신에게 잘 맞는 어학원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아일랜드 어학원은 어떤 종류가 있는지, 주당 수업 시간은 몇 시간이고 방과 후에는 어떠한 활동을 하는지, special offer란 무엇인지, 어학원 선택의 기준이 되는 조건들은 무엇인지 알아보는 것이 필요할 텐데요. 오늘은 아일랜드 어학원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일랜드 어학원은 크게 대학 부설 어학원, 대형 사설 어학원, 중소형 어학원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대학 부설 어학원이란 대학 캠퍼스 내에 위치해 있으며 25주 어학원 등록 시 대학생과 동일한 조건으로 대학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캠퍼스 내에 있다는 장점과 일정 수준 이상의 어학원 수업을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는 데 비해 사설 어학원에 비해서는 다소 높은 학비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대학 부설 어학원으로는 더블린의 DCU 대학 부설 어학원, UCD 대학 부설 어학원과 코크의 코크대학교 부설 어학원이 있습니다. 대학 부설 어학원 중에는 social activity가 사설 어학원만큼 다양하게 진행되는 부설어학원, 중급자를 대상으로 좀 더 intensive한 어학과정을 제공하는 부설어학원 등 각기 장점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어학원을 소개하는 시간을 통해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일랜드 대형 사설어학원은 classroom이 20개 이상이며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춘 어학원을 대형 사설어학원으로 분류해 보았는데요. 규모가 큰 만큼 학생 수도 많고 다양한 영어 코스와 오후 activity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비 special offer도 좋은 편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형태의 어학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더블린의 CES, 에메랄드, 아틀란틱, 아틀라스, ATC, IH 등을 들 수 있고 ISI 어학원이나 델핀 잉글리시, 유런 잉글리시도 대형으로 분류해도 좋을 만큼 최근 몇 년 사이에 규모가 커졌습니다.
코크의 CEC 어학원과 ACET 어학원은 코크를 대표하는 대형 어학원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골웨이의 경우는 아틀란틱 어학원, GCI 어학원이 대형 어학원에 해당됩니다. 중소형 어학원의 경우는 친밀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작은 어학원인데요. Classroom이 8개에서 15개 정도의 작은 어학원으로 학생과 스태프가 모두 친하게 지내는 분위기입니다. 학생 수가 많지 않아서 어학원 수업은 General English 위주로 진행이 되는데요. Social activity는 여름철 성수기에는 매일 진행되지만 겨울철에는 주 2회 정도 진행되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더블린의 링구아비바, 골웨이의 브릿지밀, 코크의 CEA 어학원이 있습니다. CEA는 지난해 시내로 캠퍼스를 이전해서 점차 성장하고 있는데 소형 어학원보다는 중형 어학원에 가깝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어학원의 규모에 따라서 어학원을 분류해 보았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어학연수 방향이 대학 캠퍼스에서 어학 공부를 하고 대학 생활의 일부를 느껴보고 싶다면 대학 부설 어학원으로, 또 시험 대비반 영어 수업을 원하거나 활기찬 activity를 원한다면 대형 사설 어학원으로, 친밀감을 느낄 수 있고 아일랜드 특유의 감성을 원한다면 중소형 어학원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일랜드 어학원 영어 레벨을 어떻게 구분하는지, 또 General English와 Exam Preparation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